재밌어요. 저 처음에 면접 볼 때 되게 겁 많이 주셨어요. 여기 되게 훌륭한 강사 많다. 근데 거기서 해낼 수 있겠냐. 근데 제가 그때 들었던 답도 되게 흥미롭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실제 여기서 생활하는 느낌도 그때랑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좋은 선생님들 많은 것 같고, 기존의 학원과 다른 게 굉장히 큰 게 있잖아요. 자율과 책임을 이렇게 한꺼번에 프리하게 다 주는 학원을 처음 봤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큰 강점인 것 같고, 강사 각자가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최적화된 걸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본주의가 승리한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자기가 갖고 있는 베스트를 해야만 하는 곳인 거고, 투자한 만큼의 피드백이 확실한 곳이기도 한 거고, 사실 이직 부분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이만한 학원이 없던데요. 제가 <laughs> 강사 생활을 짧게 한 사람이 아닌 사람 입장에서 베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 재밌다는 느낌이 들면서 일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사실 학원가에서 일을 하다 보면 1년, 2년이 지나면 매너리즘에 빠지거든요. 약간 오너가 된 느낌이 있어요. 강의실에 있지 않아도 계속 뭔가를 생각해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 결국은 아이들 생각인 건데, 결국 아이들 하나하나에 대해서 학원에 있지 않은 상황에서도 뭔가 계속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기는 게, 달리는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는 것처럼 뭔가 일에 대해서 열정을 갖고 뭔가 계속 움직이다 보면 이직이나 다른 걸 생각할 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건 쉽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다른 학원들에서 한다고 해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강사라면 당연히 그렇게 움직이는 게 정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직업이 강사인 사람은 많은데 진짜 강사가 많지는 않습니다. 전 처음에 와서 되게 신기했어요. 씨앤씨 학원이 기본적으로 시스템이 처음에 되게 좀 충격적이기도 했고, 제일 신기했던 건 뭐냐면 다른 강사들도 같이 움직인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누구 하나 이렇게 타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 이거 대충 하면 되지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모아진 게 신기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마 원장님께서 이런 영상이 나간다고 해서 다른 학원이 따라해서 크게 위협을 받거나 그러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그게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집단이 됐을 때가 얘기가 되는 부분들이니까 그게 아니라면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왜 그러세요? <laughs> 결국 강사진이 되겠죠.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강사진은 구축도 중요하지만 계속해서 열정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도 또 더 중요한 부분이긴 하죠. 처음에 열정이 있는 사람도 어떤 사람 갖다 놓으면 열정이 식는 경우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거의 이직을 하겠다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여러 학원을 경험해본 경험상으로 봤을 때 씨앤씨 학원이 첫 학원이었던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적어도 그렇지만 않다면 아마 100% 그럴 생각은 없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좀 100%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건 진심인데요. 친한 선생님도 있고 여기 이제 계신 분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저 오래 근무할 거예요. 옆에 사람이 얘기했더니 아, 오래 근무할 것 같다고 그러면서 저를 가리키기를 선생님은 잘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그런지 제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나름 직관력도 있고 통찰력도 있고 그래서 뭔가 판이 돌아가는 걸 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먼저 움직일 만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왜 제가 그런 평을 듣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평이 나왔는데 제가 아마 아닐 거라고 투표를 할 거기 때문에 100%가 나올 겁니다. <laughs> 씨앤씨는 되게 정말 특이한데요. 16년 동안 하시다고 그러셨죠, 학원을. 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 같진 않은데 정말 제가 봤을 땐 기가 막힌 시스템처럼 보였거든요. 자유와 책임은 분명한데 보이지 않는 통제가 있습니다. 나름의 기준이 있고 선생님들에게 묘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게 분명히 있으세요. 근데 그게 전체 회의나 그런 것도 아니고 어쩌다 오는 메일 하나? 처음에 학부모 선생님은 이건 뭔가라는 느낌도 처음에 들었었는데 그 되게 작은 것들이 제 옆에 동료 강사도 그런 얘기했는데 진짜 신기하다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담을 주지 않는 거지만 그렇다고 확 풀어지게 만들지도 않는 묘한 시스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노하우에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풀어지는 시기는 분명히 있거든요. 사람마다 순간순간. 근데 그거에 대한 묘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게 분명히 있어서 어떤 타학원과 비교해서 얘기한다면 타학원이 좀 투박하다면 굉장히 세련되게 뭔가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시는 게 분명히 있으십니다. 그게 제가 봤을 때 좀 큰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있는 곳에 수학관이 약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어가 더 메인인 학원에 와 있는데 지금까지는 항상 수학이 더 메인인 학원인 곳에서 늘 메인으로 있어 왔었고 훨씬 더 열심히들 하시죠. 훨씬 좋죠. 자질이 있는 사람들을 모아놨는데 그 사람들이 나태해지지 않으면 그건 언제나 베스트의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큰 학원인데 하나하나가 공부방일 수도 있고 과외일 수도 있는 느낌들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시스템이면서도 또 하나 각자 개별로 움직일 수 있는 그 강점은 타 학원에서 쉽게 흉내낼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그냥 매뉴얼이 아니고 그게 정답인 건 맞는 것 같은데요. 사람을 뽑는 부분은 연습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 다음 주에 연습했는데요.
제가 그때 연습을 안 해가지고 잘 못 봤나 봐요. 예, 그 부분은 놀랍죠. 좀 놀랍습니다. 그거는 지금 이 씨앤씨에서 저랑 친한 강사 하나한테도 제가 몇 번 얘기한 적이 있었었는데 되게 신기하다고 얘기를 표현하긴 하죠. 어떻게 골랐을까? 그러니까 원장님이랑 저도 면접을 봤기 때문에 대화를 쭉 나눴었는데 어떤 포인트를 집어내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입소문도 있는 것 같아요. 나름은 잘한다는 강사들이 많이 지원을 할 거고요. 제가 여기 온 이후로 많은 선생님들이 세 분이 여기 원서를 넣었었어요. 아무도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수학적으로 실력이 되게 뛰어나시긴 하셨는데 CN 시스템과 또는 CNC에서 추구하는 방향과 조금은 안 맞는다는 느낌이 좀 들었었거든요. 정말 전화도 안 오더라고요. 그분의 어떤 학력부터 해서 경력 상황들이 굉장히 화려하시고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던 분들인데 전화 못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력서 상으로 봤을 때는 어디서나 뚫고 일단은 면접은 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원장님이 보시면 마음에 안 들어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좀 했었거든요. 근데 전화조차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했죠. <laughs> 처음에는 뻥이 좀 많다라고 생각했었죠. 네. 아니 그런 데가 어디 있어 뭐 이게 좀 있었죠. 그에 대해서 반신반의했죠. 반신반의했죠. 어떤 포인트에서 그 사람이 어떤 점을 찾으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사실은. 면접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근데 진짜 그럴까? 그런 게 좀 많이 있었었는데 뭐 결과를 보고 났을 때는 신기하네, 진짜 그러네 라는 느낌이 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처음에는 아무런 긴장 없이 저는 봤잖아요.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너무 푼수같이 제 옛날 얘기, 어릴 때 그런 얘기까지 다 꺼냈잖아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그거 제가 이게 드러내고 싶지 않은 부분까지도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냥 술술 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한테는 뭐 이렇게 어떤 뭐 이렇게 뭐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시간 동안에 저의 그 감추고 싶은 부분까지 다 끌어내게 만드는 뭔가가 있는 사람인가 이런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많이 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확하게 묻는 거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답해야겠다.
4시간을 면접을 했는데 여러 가지 질문을 마찬가지로 던지셨는데 그때 마지막 하신 말씀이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다시 보자고. <laughs> 일단 저랑 학원이랑은 제가 매칭을 시켜본 적이 없습니다. 뭐 경력이나 이력도 그렇고 학원과랑은 전혀 연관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름 잘 하고 있죠, 원장님. 그거를 원장님 미리 캐치를 하시고 이 사람을 어디다 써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장시간 하셨다는 게 좀 느껴졌거든요.
다른 데서 면접을 볼 때는 그냥 평범한 면접들, 제가 예상했던 질문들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면접 보는 그 질문 자체가 되게 신선했고 정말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을 정말 알길 원하시구나. 그리고 나를 잘 알면 또 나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적합한 일도 찾아서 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들. 그러면서 되게 좀 신선한 느낌? 아, 대기업에 입사할 때는 이런 질문들을 받겠구나라는 생각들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흥미로웠고 기대감. 여기에서 근무를 하면은 참 재미있을 것 같아. 그런 생각으로 정말 지금까지 좀 재미있게 근무하는 것 같아요. 네.
학원을 오픈해서 뭔가 제가 모험을 하기에는 그거에 비해서 씨앤씨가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씨앤씨에 있을 겁니다. 잠깐 보시기에도 제가 오픈할 사람처럼 보이나요? 이렇게 배신하고? 모든 분들이 저를 보기만 하면 뭔가 어디 갈 사람처럼 보이나요? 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